안녕하세요. 라섹 수술을 한 지 이제 2달이 조금 넘었습니다. 라섹 수술을 처음 한 날에는 진짜 너무 눈이 아파서 잠을 못 잤는데, 이틀째부터 아픈 게 반 정도로 사라지더니 이제 한 3, 4일쯤 되니까 아픈 거는 좀 덜 하더라고요. 라섹 수술을 하기 전에는 수술한 사람들의 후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3, 4일 뒤에 눈을 떴을 때 모든 것이 또렷하게 보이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라고, 보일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저는 이제 아픔이 고통의 시간이 지나고 눈이 안 아파졌을 때도 눈이 또렷하게 이렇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글자도 좀 흐릿하게 보이고 큰 글자만 조금 보일 뿐이지, 그리고 이제 안약을 제때제때 안 넣어주면은 눈이 시리고 눈물이 나고 이제 글자가 더 안 보이고, 그렇게 한 달이 조금 한 달 정도 넘게 똑같은 증세가 이어졌는데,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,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이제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니 이제 개인차가 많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 어떤 사람은 수술한 지 수술하고 이제 3, 4일 만에 또렷하게 보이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저처럼 한 달 넘게 잘 안 보이는 사람도 있고, 길게는 3개월 지나서까지 잘 안 보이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큰 걱정하지 말라고. 그래서 지금 어쨌건 이제 수술한 지가 이제 2개월 됐는데 지금은 잘 보입니다. 한 달 반, 수술하고 한 달 반 정도 지나니까 이제 글자가 조금 또렷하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대신 지금도 5, 6시간 정도 이제 안약을 안 넣으면은 이제 눈이 좀 아파 시리고 이제 눈물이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때제때 안약을 지금 잘 넣고 있고요. 네. 어쨌건 이제 수술 후 2달이 지났는데 좀 이제 제가 수술하기 전에 원했던 것처럼 글자가 잘 보여서 다행입니다. 한 2주 전에 병원에 갔을 때는 양쪽 지금 1.2, 1.2 정도가 나왔습니다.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? <laughs> 그럼 안녕. 제가 지금 안경을 끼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안에 보안 렌즈입니다. 뭐 자외선 차단이라든지 그런 기능을 가진 건데 도수는 없어요. 그래서 원래 끼고 있던 안경에 렌즈만 교체해가지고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안경을 벗고 생활하고 있고요. 네, 이상 고영광이었습니다. 안녕.